암에 대한 궁금증을 종양내과 의사들이 직접 풀어드리는 시간, 그 암이 알고 싶다 제9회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세 분의 그 선생님들 모시고 그 유방암에 대해서 두 번째 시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순천향대학교 천안병원 혈액종양내과 이상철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주대병원 이현우입니다.
네, 이대 목동병원 이경은입니다.
동국대 일산병원 김달용입니다.
그 지난 시간에 유방암에 대해서 진단 그리고 수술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좀 해봤었고요. 이번에는 이제 수술 후 약물 치료나 이게 유방암이 정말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너무 종류나 이런 것들이 너무 좀 다양하기 때문에 다 다루기에는 오히려 너무 복잡하게 느낄 수 있어가지고 예, 조금 어떻게 보면 간소하게 다룰 건데 나중에 뭐 혹시 또 궁금하신 게 있다거나 이러면 자기 케이스를 올리고 뭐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쌓이면 또 그걸 또 따로 다루면 되니까 일단 전체적으로 조금 간략하게 다루는 시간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따로 질문을 주시면 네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유방암에서 수술은 다 해야 된다.
그렇죠.
그렇죠.
네.
이제 하셨죠. 그러면 수술하고 나서 해야 되는 치료들이 뭐 예전에 한번 할 때 보면은 표적 치료를 하는 경우도 있고 호르몬 치료를 하는 경우도 있고 항암 치료를 하는 경우도 있고 방사선을 하는 경우도 있고 네 가지 다 하는 경우도 있고 그 중에 두 가지만 골라서 하는 경우도 있고 세 가지를 골라서 하는 경우도 있고 그랬었던 것 같아요. 그 도대체 어떻게 골라서 할 거냐.
맞아요.
<laughs> 그거를 한 명한테 설명할 때 쉬운데 그 상황을 다 이해시키면서 설명하기 쉽진 않을 것 같은데 하여튼 오늘 정신 바짝 차리고 <laughs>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자, 어쨌든 유방암의 일반적 수술 후에 일반적인 치료 과정에 대해서 한번 좀 간단하게 간략하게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 네.
<laughs> 지금 매우 고민하시던 바가 수술하고 다음 일주일에 결정이 돼요. 옛날에 보조요법 할 때처럼 재발 방지를 위해서 하는 치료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게 유방암이거든요. 근데 그거를 뭐뭐 할지가 수술 전에도 잘 안 나오고요. 수술하고 일주일 사이에 그 조직 갖고 결정이 되니까 일단 수술은 했고 당신 쉬세요 한 다음에 병원에서 막 분석을 한 다음에 결과들이 나온 거에 따라서 그 다음을 가게 되겠죠.
아, 조직검사 결과를 바탕으로 뭔가 결정한다.
네, 네, 네.
참고로 전 세계적으로가 아니라 암 중에서.
암 중에서.
<laughs>
<laughs> 맞습니다. 네.
예, 그래서 어쨌든 암 중에서 유방암이 보조요법이 가장 복잡하다. 조직검사, 수술 후에 조직검사의 결과에 따라서 어떻게 순서가 어떻게 들어갈 건지, 몇 가지 들어갈 건지 이런 결정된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그런 게 결정이 되면은 뭐 항암치료, 방사선 뭐 이런 거 전부 다 한다 그러면 어떤 경우에 전부 다 하고 순서는 어떻게 들어가고 뭐 기간은 대충 어떻게 되고 이런 것도 좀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호르몬 수용체 가장 일단은 일반인들도 알아야 될 건 사실 두 가지. 호르몬 수용체하고 HER2 두 개가 다 유방암 입장에서는, 유방암 세포 입장에서는 호르몬 수용체가 양성이라는 얘기는 호르몬 에스트로겐이 들어오면 그거를 받아서 먹고 살 준비가 돼 있다라고 이해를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호르몬 수용체 양성이라는 건 걔는 호르몬을 먹고 사니까 치료자 입장에서는 호르몬을 중단시키고 막으면 치료법이 되는 거죠. 또 HER2가 양성이라는 건 그 암세포는 HER2의 그 pathway, 그 기전을 가져가서 성장의 동력으로 삼기 때문에 HER2를 차단하는 게 치료의 기준이 된다는 그 두 가지를 알고 시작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 유방암 수술하고 나면 이제 우리가 조직 검사 같은 거를 해서 병리 현미경으로 이렇게 들여다보고 염색해보고 이렇게 해가지고 유방암의 특성을 파악을 하는데 그 특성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호르몬 양성이냐, 그 다음에 HER2라는
맞아요. 네. 양성이냐. 돌연변이 아니고 과발현.
과발현, HER2
과발현.
예, 예,
과발현.
어쨌든 HER2라는 유전자의 과발현이 있느냐.
예. 네.
그렇죠. 그래서 그것들이 확인이 되면 거기에 맞춰서 약제를 선택한다.
네.
네, 그 정도까지.
네. 그게 한 수술 후 일주일 사이에 이루어진다.
알겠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어느 정도 그게 확인이 되면 그 다음에 이제 항암 치료부터 하나요? 뭐 순서나 기간이나 이런 것도 얘기를 좀 같이 해주실래요?
가장 먼저 하는 게 항암인데 이제 아까 얘기하셨던 조직 검사에서 나오는 크기, 뭐 림프절, 그리고 아까 얘기하셨던 뭐 호르몬 수용체, HER2 이제 과발현 여부에 따라서 우리가 항암을 할지가 말지가 결정이 되고, 이제 그러면 항암을 만약에 하기로 했다면 그 다음에는 방사선 치료가 되고요.
네. 네.
그 방사선 치료를 할 때 표적 치료가 들어갈 수도 있고 호르몬 치료가 들어갈 수도 있는데 그건 앞에 했던 아, 예, 복잡.
잠깐만요. 지금 이게 복잡해가지고 얘기가 다른데, 어쨌든 항암 치료 여부는 조직 검사에서 사이즈가 뭐 크거나 임파선이 있거나 아니면 HER2 양성 뭐 이런 것들이 좀 어떻게 나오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항암 치료 한다 만다가 결정된다.
네.
만약에 항암 치료를 하기로 했다면 수술 후에 보조요법 중에서는 우리 몸 상태가 해결이 되면 가장 먼저 항암 치료부터 한다. 일반적으로 보조요법으로.
네. 네.
오케이.
수술 후 6주 안에 시작하는 거를 추천을 하고요.
보통
그래서 시작은 항암제 종류에 따라 좀 다를 수 있지만 통상적으로 3개월에서 한 6개월까지도 생각은 해야 합니다.
6개월 정도까지.
네네.
그러니까 뭐 4회 하는 경우도 있고 6회 하는 경우도 있고 뭐 8회 하는 경우도 있고 뭐 이러다 보니까 어떤 항암제를 선택하게 되느냐, 그것도 이제 조직검사 결과에 따라서 결정되는 거죠.
8회 하는 경우도 있고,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일일이 설명하기는 어렵지만 조직검사 결과에서 뭐 임파선이라든가 사이즈라든가 뭐 이런 HER2라든가 뭐 이런 것들에 따라서 어떤 약제를 할지도 결정되고 기간도 결정되고 보통은 6주 이내에 하되 3개월에서 6개월 정도의 항암 치료가 일반적이다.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항암 치료는 그렇게 하고 항암 치료 안 하는 경우도 있기는 있는 거죠. 되게 적거나 뭐 이러면.
그렇죠. 뭐 0.2cm의 고령의 환자 뭐 이런 경우는.
그러니까 이 체력적인 부분이나 이런 것들이 좀 너무 문제가 되지 않거나 그 다음에 사이즈가 아주 적지 않으면 대부분 항암 치료가 필요한 거네요.
네.
그러니까.
가능하면 이제 항암 치료를 안 하고 싶은 게 우리 모두의 바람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일부 저위험군 환자에서는 어떤 임상시험들이 데이터가 나와서 일부는 피해가기도 합니다.
네. 네.
요즘에는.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그거는 조금 이따가 또 한번 다뤄보기로 하고요.
네.
어쨌든 항암 치료를 그렇게 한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항암 치료 한 다음에 아까 방사선 치료 얘기하셨는데 그러면 방사선 치료를 항암 치료하고 나서 보통 방사선 치료가 필요하면 한다라는 거죠? 그럼 방사선 치료 어떤 경우에 하죠?
그렇죠, 선생님. 이제 유방 보존술을 한 환자들은 일단 다 하는 걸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유방 보존술이라는 것은 유방을 전체적으로 절제를 한 게 아니라 유방 조직의 일부를 떼고 유방 조직을 남겨놓은 거죠.
또 일부만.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상대적으로 국소 재발의 위험이 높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네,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유방 보존술 수술하신 분이 한다. 또.
그리고 전절제술 한 환자들 중에서 이제 사이즈 크기가 아주 크거나 아니면 림프절, 절제된 림프절에서 이제 양성이 많이 나오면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위험군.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것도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병리 결과에 따라서, 그러니까
네.
네.
수술 후 병리 결과에 따라서 방사선의 필요성, 그 다음에 수술의 방법에 따라서 방사선의 필요성 여부가 결정되는 거네요.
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항암 치료했고, 그 다음에 필요에 따라서 방사선 치료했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아까 호르몬이랑 표적치료제 사용하는 경우가 있다고 했는데, 그거는 어떤 경우에 사용하는 거죠?
호르몬 치료는 보통 호르몬 수용체가 양성일 경우에, 그러니까 호르몬 수용체가 에스트로겐 receptor 수용체가 있고 프로게스테론 수용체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라도죠. 한 가지라도 양성이 있으면 호르몬 치료를 하게 되죠.
네, 네.
호르몬 치료는 두 가지가 있는데 aromatase 억제제 <laughs> 거기까지 하면 너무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네, 잠깐만. 어쨌든 호르몬 양성이면은 뭐라도 호르몬 수용체가 두
그렇죠.
한다.
가지 종류가 있는데 뭐라도 양성이면은 호르몬 치료를 추가로 한다.
한다.
네.
네.
오케이. 그다음에 호르몬 억제되는 방식에 따라서 사실은 이게 폐경 전이냐 폐경 후냐에 따라 조금 달라서 어떤 호르몬 쓸지 이런 것들이 결정되는 거니까 그거는 나중에 또 얘기하기로 하고요.
그렇죠. 그거에 따라 달라지는 거죠. 그렇죠. 네. 네.
기간은 얼마나 하죠?
한 5년에서 10년?
엄청 오래 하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유방암 환자들이 사실 뭐 수술하면 완치된다 그러더니 수술 후에 하는 게
<laughs> 더 많죠.
수술은 2박 3일이면 되는데 그 이후의 치료가 10년, 뭐 5년 이러니까.
그렇죠.
10년 너무했다, 그죠?
<laughs>
<laughs> 근데 어쨌든 간에
데이터가 그렇게 나오니까요.
이게 실제로 수십 년의 연구 결과잖아요. 그죠?
네.
예, 그러니까 그게 확률적으로 유방암의 재발을 줄일 수 있다는 근거가 지금 계속 밝혀지기 때문에 기간이 늘어나는 거고, 사실은 암에 대한 이해가 높아져서 그렇게 되는 거니까, 예, 그거 하여튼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표적치료제는 헐투 아까 얘기하셨죠?
네네.
예, 이것도 조직검사 결과에 따라서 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수술하고 다음날 내가 어떤 치료를 받아야 되나요? 라고 묻는 거에 대해서 대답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laughs> 적어도 일주일은 주셔야 그 다음 플랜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항암 치료하느라고 한 6개월까지 썼고, 그 다음에 방사선 치료하느라고 한 2개월 썼고, 이제 호르몬 치료의 시작점은 보통 항암 치료랑은 동시에 안 하기 때문에 방사선 시작할 때쯤에 아마 처방을 받으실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부터 5년을 하고. 근데 그 사람이 이제 전체 유방암 환자의 한 20%에서 25%에 해당하는데 헐투가 과발현이 되어 있어서 헐투 양성이면 헐셉틴이라는 이제 헐셉틴 이제 회사에서 만든 이름이긴 하지만 그런 표적 치료제를 쓰면 확실히 또 재발률을 떨어뜨릴 수가 있는 거죠. 근데 그 쓰는 기간이 1년 정도 됩니다.
그렇죠. 1년.
그렇기 때문에 요 표적 치료제의 시작은 항암제랑 거의 같이 시작합니다. 항암제 아까 6개월 하면 중간 3개월 정도부터 이 표적 치료제의 스타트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느 순간엔 표적 치료제, 호르몬제, 방사선 이걸 다 같이 하고 있을 때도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유방암에서 과발현 유전자에 의해서 유전자 돌연변인지 뭐 어쨌든 과발현인지 뭐 그거에 의해서 헐투가 좀 과발현돼 있으면 헐투를 억제하는 표적 치료제가 도움이 되는 게 이제 밝혀졌고, 그 기간이 한 1년 정도 되고, 약제는 트라추주맙이라는 이상한 이름의 약인데 그 회사가 두 개라서
그렇죠.
네.
예, 두 개, 지금 현재는 두 개 앞으로 더 늘어날 수도 있으니까 하여튼 그 약을 헐투를 억제하는 약을 1년 정도 지금 쓰는 게 도움이 된다.
그렇죠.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만약에 수술하고 방사선만 하는 사람은 2달 정도의 보조요법 치료가 있는 거고, 그런데 항암치료 안 하는 사람 거의 없다고 했으니까 항암치료까지 합치면 한 8개월에서 5개월 정도 생각하면 되는 거고, 거기에 이제 호르몬이나 표적치료제가 들어가면 전체적으로 5년
맞습니다. 네.
1년, 5년, 10년.
이상, 길면 10년.
예.
네.
네. 수술 끝나고 이제 치료 언제 끝나나요? 이렇게 질문하면 상황에 따라서 5년에서 10년이 될 수도 있다는 거네요.
깝깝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한 그 환자들의 10에서 15%는 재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예, 어려움이 많죠.
근데 그래도 뭐 어쨌든 옛날에 비해서는 요즘에 치료 성적이 대단히 좋아진 거는 맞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죠? 예, 자료 보면은 뭐 8, 90% 정도로 완치율이 높아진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그렇게 이렇게 좋아진 이유는 다양한 치료법이 필요한 사람한테 잘 적용이 됐기 때문에 지금 현재 치료 결과가 우리나라에서 보여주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전문가들이 권하는 대로 하는 게 제일
그렇죠. 중요하다.
적당한 것 같아요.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최근에 유방암 수술하고 나서 유전자 검사라든가 뭐 이런 거를 해서 그 어떤 사람들은 항암 치료하지 않아도 되는 것처럼 이제 기사가 나온 게 있는데, 요거는 어떤 건지, 이게 사실은 다양한 암에서 지금 시도되고 있는 거잖아요. 그 중에 이제 유방암에서 가장 데이터가 빨리 나왔고, 좀 앞으로 논의돼야 될 내용이긴 해서 아직 국내에서 그렇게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은데, 그래도 어떤 건지 설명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그냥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만약에 환자가 한 1.5cm 정도의 tumor 아까 종양 사이즈고 림프절 전이는 없고 나이는 한 70세다. 이러면 항암 치료를 할까 말까 우리 다 고민하잖아요. 일단 호르몬 치료는 무조건 하는데 호르몬 수용체 양성일 때. 근데 항암 치료를 할까 말까 고민을 하는데 웬만하면 안 하고 싶은 거예요. 부작용이 많이 나는 걸 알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거를 어떻게든 근거를 마련하자. 이래서 이제 개발한 게 이제 유전자 분석을 기반으로 한 상품화되어 있는 건 현재 온코타입 DX라는 키트가 있는 거죠. 실제 지금 보험은 안 돼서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한 450만 원 정도가 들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수술하면 그 조직이 나오면 이 온코타입 DX를 해라 하면 그 조직이 21개의 염색체를 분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점수를 매겨요. 18점보다 아래로 나오면 재발 확률이 적은 군, 30점보다 위가 나오면 재발 확률이 높은 군. 그러면 그 근거에 의해서 32점이 나왔다? 우리 항암 치료하자. 12점이 나왔다? 하지 말자. 호르몬만 하자. 이제 이렇게 되는데 18에서 30점이 애매한 거예요. 중간 그 재발 점수가 나오면. 그러니까 이 부분을 고민을 이제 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또 이제 임상 연구가 이루어진 게 올 봄에 나왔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되게 매스컴에 보도가 됐는데 이제 매스컴에서는 아무리 자세히 보도할 수가 없으니까 약간 조금 중요한 건 아주 그냥 이렇게 호기심이 확 맞아요.
네, 화제성이 있는 것만 얘기를 하니까.
그 부분은 그래서 항암 치료 안 해도 된대 이제 이렇게 돼버렸는데 그건 아니고 이제 아까 말한 이 사람들은 10,000명을 다 온코타입 DX를 한 거예요.
네.
그래서 중간 점수가 나온 사람들을 반은 항암 치료 플러스 호르몬 치료를 하고 반은 호르몬 치료만 했는데 중간 점수를 결과물이 비슷한 거예요. 재발률이나 전체 생존율이. 그러니까 중간 점수에 대해서 해당하는 분들은 호르몬 치료만 해도 되겠구나라는 결론이 난 거죠.
네.
단 주의할 건 그 임상시험 중에서도 50세 미만은 조금 얘기가 달라요. 그래서 젊은 여성들은 항암 치료를 중간 점수여도 한 20점만 넘으면 가능하면 항암 치료를 하는 게 도움이 되기 때문에 사실 조금 재해석, 한 번 더 해석은 필요하지만 젊은 친구들한테는 중간 점수에서는 항암 치료를 생략할 수 있다. 단 Oncotype DX를 해야 한다. 근데 우리가 아까 그 비용 때문에 사실 저만 해도 추천을 많이 하진 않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까지 항암 치료를 할지 말지에 대한 연구 결과는 이 병리적인 보고에서 만약에 뭐 병기라든가 뭐 예후를 얘기할 수 있는 어떤 유전자라든가 호르몬이라든가 이런 걸 가지고 할지 말지를 선택을 했었는데, 이 유전자 조합으로 분석을 해봤더니 예후가 좋은 유전자가 많이 발현되는 경우와 예후가 나쁜 유전자가 발현되는 경우를 스코어를 매겨서 점수를 매겨서 점수가 좋게 나오면, 쉽게 얘기해서 낮게 나오면 재발률이 상대적으로 낮은 유순한 암일 가능성이 있다.
뭐 사이즈, 예후, 예. 네, 네, 맞아요.
높게 나오면은 재발률이 높은 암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항암 치료를 해야 된다, 안 해도 된다 이렇게 하는 건데, 중간 정도의 이제 그레이 존 같은 회색 지대가 있는 거죠.
맞아요. 예.
그래서 그거를 갖고 할까 말까를 분석한 연구가 있었는데 아직까지 충분히 받아들여질 건지 아니면 조금 더 연구를 해야 될 건지 아직 논란이 좀 있는 거죠.
일단 이제 이 연구의 이름은 TAILORx라는 연구고 올해 6월에 이제 NEJM에 발표가 돼서 사실은 이 데이터는 믿을 건데 이제 그 그레이 존에 있던 대상군이 호르몬 플러스 마이너스 항암 치료에 차이가 없었다는 건 나오긴 나온 거죠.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어쨌든 이런 유전자 돌연변이 검사를 통해서 어쨌든 전문가 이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항암 치료나 이런 걸 할지 말지에 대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연구가 지금 있는 상태고, 조금 추세를 보기는 봐야 되겠네요. 어떻게 변화가 될지, 이게 되게 확정적인 결과가 될지 이런 것들은 조금 의견을 들어봐야 되겠네요.
네, 그러니까 환자가 오셔서 뉴스에 항암 치료 안 해도 된다는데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면 깝깝해지고요. Oncotype DX를 해야 해요. 해서 scoring이 그레이 존일 때 이제 이 결과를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근데 선뜻 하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laughs>
수술하시고 났는데, 그러니까 이거를 단순히 저는 사실 모든 환자를 다 했으면, 그러니까 종양학자 입장에서는 모든 환자의 Oncotype DX 데이터가 다 있으면 좋겠지만, 그거 450만 원 내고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그 검사하면은 항암 안 하는 줄 알고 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laughs> 맞아요. 근데 그거는 할지 말지를 결정하자는 거지 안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게 중요할 것 같네요.
그 검사했는데 항암하는 사람들은 답답한 거죠.
예.
<laughs>
<laughs> 속았다고 느끼실라나? <laughs>
아, 그렇진 않을 것 같고.
그러니까 온코타입 DX는 상품명이죠. 그 유전자 검사 방법 키트의 상품명이고, 어쨌든 그걸 통해서 스코어가 나오고 점수가 나오면 그걸로 어떤 치료법을 권고하거나 이럴 수 있다.
네. 네네. 네, 근데 전체 유방암 환자는 아니고요. 사이즈가 작고 림프절 전이가 없는, 그러니까 조금 저위험군한테만 감히 이런 연구를 해보는 거지, 기본적으로 중간 이상의 위험군은 그냥 항암제는 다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어쨌든 수십 년 동안 이제 수술 사이즈라든가 뭐 임파선 전이라든가 뭐 이런 걸 통해서 지금 항암 치료를 해오다가 조금 더 우리가 항암 치료를 안 해도 되는 군을 찾아보자라는 연구고, 예, 이런 연구들이 이제 조금 더 쌓이면 조금 덜 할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조금 더 많아질 것 같기는 하네요.
네. 좋은 연구죠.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오늘 그러면 유방암 보조 치료에 대해서는 이 정도로 마무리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이거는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너무 케이스가 복잡해서 케이스마다 조금씩 필요에 따라서 다뤄봐야 될 내용이지 전체적으로 이거 하나 딱 듣고 이해를 하기에는 좀 어려운 것 같긴 합니다. 이게 치료의 내용도 너무 복잡하고 기간도 너무 길고 시기도 막 복잡하게 얽혀 있어가지고 실제로는 환자 한 명 한 명한테 딱 맞는 것만 설명할 수 있지 일반적인 질문을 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얘기하기가 되게 어렵네요.
매우, 예, 되게 케이스별로 좀 달라서 사실은 나중에 뭐 저희가 Q&A처럼 질문을 받으면 되게 다양한 시나리오가 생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죠? 예, 그리고 예. 예, 그래도 뭐 요즘에 이 시청자분들이 다 똑똑해서 이 정도 정리했으면 무슨 말인지 알아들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수술 후에 보조요법의 종류가 지금 현재는 4가지 정도가 있고, 그것들이 조직검사 결과, 그 다음에 수술 방식 뭐 이런 거에 따라서 다 들어가기도 하고 한 2가지 정도 들어가기도 하고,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기간이 결정된다. 이 정도 이해하면 되겠네요. 그죠? 그리고 아까는 선행 항암 화학요법, 그러니까 수술 전 항암 화학요법에 대해서 얘기를 좀 했었는데, 만약에 그게 필요하다라고 생각되는 사람군이 있고 점점 더 그게 조금 장점이 많아서 앞쪽으로 당겨지는 추세인 건데, 그런 경우에는 항암 치료와 수술의 위치만 바뀌는 거죠. 예, 그래서 전체적인 치료 기간에서는 크게 차이는 없고, 그 위치만 바뀌어서 치료가 들어간다.
네네.
이 정도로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수술 후 치료에 대해서는 오늘 여기까지 얘기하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